자, 후수를 잡았네요. 원악마 차림 가겠습니다. 상대 이렇게 선수 양기마고요. 오늘 이렇게 양기마를 참 많이 만나네요. 자, 마가 진출하고, 자, 후수니까요. 제가 넘고, 자, 차길까지 이제 확보를 하고 여기까지 두고요. 상이 나갔습니까? 자, 열고, 지금 이제 차가 이제 빠진다, 그런 뜻이죠. 올리고요. 자, 나간다. 이 병이 한번 이렇게 올라가 보죠. 자, 이렇게 올리는 게 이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자, 이쯤 해서 이제 마가 이제 나가고, 자, 이 열면은 이게 상대가 이 차기를 확보를 안 했으니까 제가 이렇게 해도 크게 이렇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는 열고, 이제 마가 이제 진출하고, 자, 마가 이제 나가고요. 아, 양사등으로 그런 수가 있었나? 이 지금요, 이렇게 대차를 이제 한다는 얘긴데요. 상대 의도가 그렇죠. 지금 만약에 저거 이제 취하면은 이게 차가 일단 여기 빠지니까, 그렇죠. 그 정도 이제 예상되는데, 지금 이렇게 치는 이 타이밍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거 치는 거는 이제 별게 없습니다. 치고요. 대차를 합니까? 여기서 이 상이 뭐, 그렇지. 그때 이제 이거 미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가서 이제 두는 게, 예, 좋아 보이고요. 이게 정수로 보입니다. 그 밀면은 이게 장군이 나오죠. 여기까지 하고, 자, 치겠죠? 치고 이제 돌아서고, 아, 대차를 먼저 하시겠다. 이거 뭐지?
자, 이거 뭐 양득을 하겠다, 이 그런 뜻 같은데. 기세상 이거 좀 하고 싶네요, 대차를. 자, 치면은 치고 이렇게 넘는다. 여기를 내준다. 대차 후에 자, 치겠습니다. 이거 치고요. 이 기세인데요, 이거는. 자, 넘고 상으로 치나요? <clears throat> 그렇지. 칠 때 이게 포가 이제 일단은 걸렸어요. 아, 이거 이제 먹을 것인가. 이게 넘으면 이거 친단 얘기죠. 그래서 여기까지 과감하게 이렇게 한번 더 보죠. 자, 먹고 나중에 좀 이렇게 많이 당하긴 하는데 제가, 아, 돌아갈 것인가. 여기서 돌아간다. 이 포로 저걸 친다. 지금 이제 무슨 생각을 이제 지금 갖고 있냐. 이제 돌아갈 때 이거 친다 그 얘기죠. <clears throat> 칠 때 이제 먹을 수는 없어요. 이 상이 이제 나가는 수를 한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상 나가는 수를 이제 한번 보고 있어요, 제가. 자, 넘는다. 이렇게 친다. 이렇게 상이 나간다. 여기 온다. 이렇게 빠진다. 살린다. 야, 이 변화가 좀 복잡한데요. 아, 봅시다, 어디. 자, 느낌에 이거 좀 치고 싶지는 않네요. 이게 작겠죠, 이러면은. 상이 이제 나가고, 이거 찝는다는 얘기죠, 이 자리에. 찝을 때 이제 공격이 이제 들어가면은 이거 어떻게 되나, 여기서. 자, 이거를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거 내주고, 아, 이거 살려? 이거 살리고 갈까? 이거 이제 살린다. 굳이 뭐 죽일 필요가 있느냐, 여기서. 자, 살리고 이제 찔른다. 자, 여기까지. 두고 이제 공격 들어간다는 얘기죠, 저는. 자, 이 상 이렇게 잡는 수는 이거 언제든지 잡을 수 있고, 자, 상 잡는 거와 이거 찌르는 수, 이 맛보기 이제 보고 있고요, 저는.
자, 이거 살린다. 이거를. 이 모양이 좀 이상하죠? 이 살려봐야 별게 없고. 살리면은 이거 찌른다. 자, 이러면은 약간 좀 부담이 되죠. 이제 깔끔하게 이제 하나 잡고 <clears throat> 이 잡는다. 그러면 이제 포가 돌아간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그러면은 자, 포가 이제 넘고, 그렇지. 자, 민다. 지금 이제 밀면은 넘는다. 이게 어차피 그 밀어야 할 자리인데, 이 자리가. 자, 밉시다. 밀고. 자, 이거 어차피 이게 밀어야 돼요. 이제 귀환하면은. 그렇지. 그렇게 갈 때, 자, 차가 이제 빠지는 수 한번 보고 있어요. 3선보다 2선이 좀 좋아 보입니다. 약간. 자, 빠져서 이제 차가 그 공격을 하겠다. 두고 보니까 지금 실전 이 진행이 괜찮아 보입니다. 저한테는. 자, 가고 이제 차가 일단은 이렇게 빠지고 공격을 하겠다. 만약에 <coughs> 상대 차가 이렇게 이탈을 하면은 이게 매력적이죠. 이렇게 올라가는 수가, 병이 이제 올라가는 수가 굉장히 이게 통렬합니다. 그래서 이 상대는 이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어려워 보이죠. 이 수가 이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내리고, 아, 이게 잘 두시네. 근데 포가 여기보다는 그 하프로 이제 갔어야 하지 않을까요, 상대가? 자, 일단은 기분 좋게 여기까지 가고, 자, 지킨다. 자, 상까지 이제 나간다. 여기 모은다. 자, 지금 이렇게 밀면은 이게 잡나요? 자, 상이 나가는 거보다 이렇게 죽이는 게 이게 어떨까? 이 수가 이 감각적으로 이게 떠올라요. 만약에 안 먹는다, 이게 눌러버립니다. 이때는 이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두는 게 이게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거의 이렇게 상이 들어갔죠. 이러면은. 자, 순간적으로 이게 보였고요. 저는 이 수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빠지면은 거의 들어갔죠. 이게 하나가. 자, 먹고, 먹을 때 먹고, 이제 포가 떠서 이 상을 잡겠다 이런 수가 있긴 한데, 아, 잘 봤네. 이거 뭐 이 만만치가 않은데 상대가. 잡는다. 지금 타이밍에 잡고, 자, 기세죠. 이거는 일단은 그 차가 걸렸으니까 여기서는요, 잡고요. 그 장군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자, 닫고 이 잡습니다. 먹고 이 포를 걸고, 이 쌍방간 그 기세 충돌인데요. 이거는. 자, 뜬다. 그 다음에 이 지킬 때 이 뜨고 이거 치거나 여기 포를 치거나 그 AB 이거 맛보기죠. 이러면은. 자, 가고 여기까지. 아니면은 뭐 이 대차를 하는 수도 좋았는데 여기서. 자, 일단은 이건 볼을 시키고, 친다. 이 대차를 할 수밖에 없어요, 상대가. 아, 이걸 친다. 여기까지. 예. 칩니다. 먹을 수밖에 없고. 안 먹나? 이거 내가 먹지. 예, 그렇습니다. 이 전문 용어죠. 예, 맛보기입니다. 먹고. 자, 먹기도 그렇고 이게 안 먹기도 그렇고 굉장히 껄끄럽죠, 초입장에서. 자, 이러면은 이 마대 후에 뭐 대차하면은 이 100%죠. 먹고 깔끔하게 이 접수하고, 자, 이 대차하고요. 이러면은 이 정리 다 됐죠, 장기. 자, 어렵게 안 둡니다. 이렇게 쉽게 끝냅니다. 저는. 대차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 대차를 안 하면은 이거 하나 이제 잡겠다. 자, 이거는 뭐 어떻게 하겠어. 이거 대차를 안 하자니 이게 하나 떨어지고, 그 대차를 하자니 이게 확연히 이게 불리하고요. 이 미치죠, 이 초입장에서는. 이 죽여 살려 이거 말어. 어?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자, 정해라. 그렇지. 이거 뭐 해봐야 이 손에 당장 안 보려면은 이게 해야 되는데 대차를 이렇게 정리되네요. 자, 이 재미가 참 좋았습니다. 이 판도. 재밌는 부분 한번 초반에 복귀를 한번 해보죠. 이 판 그 내용이 참 괜찮았어요.
자, 상대가 여기서부터인데요. 제가 먼저 이렇게 시비를 이제 걸었습니다. 여기서 먹고, 자, 이 빠졌어요. 여기 이제 올리면은 이 상장군에 날라갑니다, 포가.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돋고, 자, 이거 먹었으면 이제 타협이고, 근데 이 다른 수를 이제 선택을 했어요, 상대가. 가고, 먹고요. 먹을 때 실전에 이렇게 넘겼고, 이제 먹고, 이제 실전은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 수 말고 이제 다른 수가 이제 좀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한번 보죠. 실전에는 이게 잘 둔 것 같고요. 먹을 때 이걸 칩니다. 이렇게 먹고, 자, 이 먹고 이 진행이 있는데, 이 진행은 이렇게 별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썩 이렇게 충분히 둘 수가 있었는데, 이것도 뭐 굳이 뭐 이렇게 나쁘다까지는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이렇게 침으로 해서 이게 병까지 이제 걸리죠. 이 병이 이제 만약에 안 걸렸으면은 이게 이 진행을 좀 선택을 할 수도 있겠어요, 제가. 근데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실전에는 굉장히 이게 잘 둔 것 같아요. 잡으면은 이게 차가 가서 여기 오무로 해서 이게 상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가고, 이 실전 진행 이렇게 배워 두십시오. 이게 정확한 것 같아요, 이 수가. 자, 이렇게 가니까 이게 상이 걸렸어요. 이 상을 이렇게 살리자니 이게 모양이 좀 이상하고, 잘 뒀죠. 이 과감하게 잘 뒀어요. 이런 식으로 죽이고. 자, 이런 식의 이제 장기가 이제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 이제 몇 번 이제 더 진행을 하면은, 자, 상을 달라고 하는데, 자, 지금 타이밍에 이제 상이 나갈까도 이제 하다가, 지금 이제 병이 이제 올라가는 수가 좀 더 이게 좋았죠. 올라감으로 해서 이 치면은 이 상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모을 때 또 이렇게 가니까, 예, 멱이 이제 막혀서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이 판은 여기까지 간략하게 이제 마치고요.